쿵덕쿵덕 쿵덕 찹쌀의 쫀득함이 쫙! 제주 쑥의 향기가 화르르, 콩가루가 고소하게 쏴! 찹쌀 현미와 향긋한 제주 해풍 맞은 참쑥이 만나 찰지게 찰떡쿵! 이 맛이야 현미찹쌀 쑥 인절미. 오늘은 쑥 인절미로 먹고 내일은 콩고물에 무쳐 먹고 두 가지로 원하는 대로 즐기니까 더 좋은 이 맛이야 현미찹쌀 쑥 인절미. 아무 재료나 쓰지 않습니다. 청정지대 제주의 자랑 제주 참쑥 백 퍼센트 국내산 현미찹쌀 빻아서 함께 국내산 천일염까지 수백 번 치대는 전통 떡매 방식으로 찰떡콩 찧어 만든 현미찹쌀 인절미.
음, 역시 이 맛이야는 이 맛이야.
데우기, 찌기, 번거로움? No! 냉동해뒀다가 꺼내기만 하면 자연 해동하면 방금 찐 듯 쫀득쫀득. 잘 굳지 않고 딱딱해지지 않아 Good! 꿀에 찍어 꿀떡 꿀떡 꾹 눌러 기름에 구워 먹어도 꿀맛. 차나 커피와 함께 출출할 때 최고. 현미찹쌀 인절미로 백세 건강.
야, 인절미는 역시 이 맛이야.
맛이라면 이 맛이야. 이 맛이야 브랜드 사상 초유 가격 단행. 쑥 인절미 서른 개 한 박스를 다 묻혀 드실 수 있는 콩고물도 넉넉하게. 이 모두가 기적 초특가 삼만 구천구백 원에 딱 이만 원 추가 시 서른 개, 서른 개를 더 총 두 박스에 백 퍼센트 국내산 쑥의 향긋함 그대로.
음, 찰진 맛, 쑥의 향이 그윽하게 확 퍼지는데 어머머머, 요거 요거 대박이네요.
맛있게 건강하게 온 가족 함께 푸짐하게 드세요. 백미보다 현미를 먹어야 하는 이유. 비타민, 칼슘, 섬유소, 토코페롤 가득. 현미의 건강학. 다이어트에 좋은 현미밥.
맞습니다. 현미. 현미찹쌀 좋은 건 다 아시잖아요. 엄선된 백 퍼센트 국내산 현미찹쌀로 찰기를 더욱 살려낸 쫀득한 쑥 인절미입니다. 청정지대 제주산 쑥으로 한 입 드시면 쑥향이 야, 정말 그윽하게 퍼지는 게 너무 좋습니다. 출출할 때 한 개씩, 운동 가서 하나씩, 자녀 공부하러 갈 때 하나씩, 아침 대신 하나씩 꼭 굶지 말고 드세요.
늘어나라, 더 늘어나라. 이 기막힌 쫀득함. 이 맛이야 현미찹쌀 쑥 인절미. 현미찹쌀이라 오래 치되 더 맛있게. 현미찹쌀이라 속을 더 편안하게.
찹쌀 인절미라 아, 속이 편안하고 아, 콩콩거려 무치면 아주 고소해.
오늘은 쑥 인절미로 먹고 내일은 콩고물에 무쳐 먹고 두 가지로 원하는 대로 즐기니까 더 좋은 이 맛이야 현미찹쌀 쑥 인절미.
데울 필요 없고 정말 쫀득쫀득해. 현미찹쌀이라 건강에도 좋잖아.
청정지대 제주의 자랑 제주 참쑥 백 퍼센트 국내산 현미찹쌀 빻아서 함께 국내산 천일염까지 수백 번 치대는 전통 떡매 방식으로 찰떡콩 찧어 만든 현미찹쌀 인절미. 데우기, 찌기, 번거로움? No! 냉동해뒀다가 꺼내기만 하면 자연 해동하면 방금 찐 듯 쫀득쫀득. 잘 굳지 않고 딱딱해지지 않아 good! 꿀에 찍어 꿀떡 꿀떡 꾹 눌러 기름에 구워 먹어도 꿀맛. 차나 커피와 함께 출출할 때 최고. 아이들 건강 간식. 건강 염려하시는 어르신도 식사 대신 꿀 찍어서 구워서 다양하게 현미찹쌀 인절미로 백세 건강.
음, 역시 이 맛이야.
공원에서 등산 가서 나들이 가서 회사에서 손님 초대, 아이들 간식, 아침 대용으로도 언제 어디서나.
그윽한 쑥향이 정말 좋아요. 콩고물도 같이 챙겨주니까 무쳐서도 먹고 그냥도 먹을 수 있으니까 더 좋아요.
자연 해동하면 쫀득함이 바로 살아납니다. 아침에 갖고 나가서 오후에 드셔도 좋고 등산, 낚시, 어디서든 식사 대용으로도 충분하니까 더 좋겠죠?
운동 다닐 때 꼭 하나씩 가져가는데 간편하고 요기하기 딱 좋아요.
유화제, 착색제, 착향료, 합성조미료 모두 무첨가. 해썹 인증설비, 위생, 정결 철저하게. 인공적인 맛이 아닌 고유의 쑥향과 현미찹쌀의 쫀득함을 고스란히.
이야, 어머머머머, 쭉쭉 늘어납니다. 쭉쭉. 요게 바로 현미찹쌀 쑥 인절미.
이 떡 욕을 했나? 아, 이렇게 퍽퍽해.
이 맛이야 몰라? 쑥인절미.
아, 이 맛이야? 쑥이절미. 음, 역시 이 맛이야.
맛이라면 이 맛이야, 이 맛이야 브랜드. 사상 초유 가격 단행. 쑥 인절미 서른 개 한 박스를 다 무쳐 드실 수 있는 콩고물도 넉넉하게. 이 모두가 기적 초특가 삼만 구천구백 원에 딱 이만 원 추가 시 서른 개, 서른 개를 더 총 두 박스에 백 퍼센트 국내산 쑥의 향긋함 그대로.
음, 찰진 맛, 쑥의 향이 그윽하게 확 퍼지는데 어머머머, 요거 요거 대박이네요.
맛있게 건강하게 온 가족 함께 푸짐하게 드세요.